팔백이십오 번이야. 그 민영이와 희정이가 달리기를 하는데 민영이는 출발 지점에서 초속 칠 미터, 희정이는 민영이보다 사십 미터 앞에서 라고 하는 얘기는 희정이랑 민영이랑 달린 거리가 얼마 차이가 난다?
사십 미터.
사십 미터 차이가 난다는 얘기야.
네.
두 사람이 만났다라고 얘기하는 거죠.
네.
네.
그 만날 때까지 간 거리라고 봤을 때 그 거리차가 얼마가 난다라는 얘기야.
사십 미터.
어, 사십 미터가 난다라는 얘기가 되겠지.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?
네.
어, 출발한 지 몇 초 후인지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죠. 여기까지 이해 가냐 안 가냐?
네.
됐어요? 미지수 잡아야 되겠네?
네.
미지수 잡읍시다. 미지수 뭘로 잡을까?
속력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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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
저희가 거리 잡았습니다. 저는.
아니지.
시간?
그
뭐라도 나오니까 잡아봐.
거리.
거리를, 아, 거리를 잡는 게 아니야. 희정이가 달린 거리 X.
희정이가 달린 거리.
X.
희정 거리를 X, 그 다음에 민영이
Y.
Y.
거리를 Y.
그리고 Y.
그럼 희정이가 앞에 달렸어? 민영이가 앞에 달렸어?
민영, 아, 희정이, 희정이.
희정이가
희정이가 앞에서 달린 거지?
네.
Y.
그지?
X 마이너스 Y는 사십.
그럼 희정이가 앞에서 달린 거지?
X. 네.
네.
아, Y 마이너스
Y 마이너스 X가 얼마?
사십.
사십.
사십 나와야지. 민겸 안 된다. 큰일 난다. 알겠지? 더덜차 확실하게.
네.
유해준 이해 갔어 안 갔어? 이해 갔어? 진짜 갔어? 정말이냐? 어, 진심 어린 표정, 눈빛 아주 좋아요. Y 마이너스 X가 사십. 동의 이해 갔어?
네.
라고 했을 때 그 다음 또 뭐 해야 돼?
시간이 같다.
시간이 어떻게?
같다.
같다지? 시간이 같다지? 됐어요? 시간으로 미지수를 잡으면 민겸아, 미지수가 몇 개나?
세.
미지수가 세 개나 아니면은 뭐 하나밖에 안 나오거나 막 그런 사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.
음.
그러니까 거리로 놓고 생각하면 되고, 시간이 같으니까 시간은 어떻게 할까? 시작.
오 분, 오 분에
칠 앞에 나와 밑에 칠분의 X는 오분의
아, 칠분의 X는 오분의 Y.
Y.
Y. 더덜차 이용해서 식만 세워주면 돼요.
칠분의 Y.
칠분의 X는 오분의 Y. 왜? 속력분의 거리.
거리.
어,
속력분의 거리. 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? 아, 저 새새끼는 진짜 정말 들어오고 싶어서 안다는 방충망을 뚫으려 그래.
아요.
음.
방충망을. 비둘기가 와갖고 자꾸 방충망을 막 뚫으려 그래. 막 이렇게 들어오려고. 웃긴 놈들이 아주 그냥. 에이, 이해 가요 안 가요?
아유.
이해 갔어?
저 팔백십육 번.
팔.